안녕하세요. 아우, 좁아라.
아이고, 아이고, 좁아라. <laughs>
어딜 가는 날이죠?
오늘은 대전을 갑니다.
수민이의 제3의 고향인가요? 몇 번째 고향이죠?
두 번째죠. 저희가 제3.
오늘은 대전에 갑니다. 대전에 사촌형 결혼식이 있어서 하루 전날 가서 이제 맛있는 것도 먹고 구경도 하고 그러려고 나왔습니다. 제가 태화강역에서 이제 기차 타고 갈 거예요. 차 타고는 이제 도저히 못 가겠더라고요. 너무 멀어가지고 피곤합니다. 아침은 맥도날드 먹으러 왔습니다. 일주일에 두 번은 오다가 요즘에는 다이어트 한다고 못 오고 있어요. 거의 뭐 한 3주 만에 온 것 같습니다.
진짜 거짓말.
6시 진짜인데요? 아침에?
아침에.
응. 왜 사람을 그렇게 못 믿으시는지.
자기가 햄버거.
짠! 공짜 주차장 합격. Oh my god. 한 5분 동안 떠들었는데 안 켜져 있었죠. 뭐 여기는 <laughs> 태화강 역이고 뭐 저기는 공짜 주차장 서울대급이라서 합격했다고, 정시 합격했다고 그런 말까지 했는데, 아무튼 뭐 지금 태화강 역에 와서 대전으로 가고 있습니다. 유튜브 조회수 공식이랍니다. 기차 탈 것 이런 거. 비장의 무게를 벌써 꺼냈습니다. 이제 더운 날 외출이 너무 오랜만이라서 선풍기 하나 챙겼습니다. 손풍기. 조그만한 거는 못 사. 우리는 경주로 갑니다. 경주. 한 번에 가는 건 이제 울산역까지 가야 돼서 너무 번거롭습니다. 4호차 17. 오, 바로 17CD 7. 그럼 ND짜리다. 자유여행의 묘미.
멋있네요. 아, 정말. 저 사람 왜 저러는 걸까요? 예?
여기는 경주역입니다. This stop is 경주 스테이션. 名前は 경주 駅です。我是星星경주 딸. 오이, 우리는 1A. 오.
장담이.
한 판만 보고 잡겠네. 한 원하는 걸 해. 아, 도착했습니다. 약간 동대구역이랑 비슷하네. 여긴가요?
네.
성심당의 나라가? 와, 저 사람 봐라. 저기가 성심당입니다. 왜 갑자기 이렇게 됐을까? 분석을 해봐. 그것이 이제 앞으로의 경제 활동에 도움이 될 거야. 분석을 해봐.
그때도 많긴 많았지, 원래. 튀김 소보로.
근데 줄 설 정도는 없었는데. 희진이 형이 그냥 심심찮게 한 번씩 그냥 줄도 안 서고 사는데.
나도 맨날 맨날 사갔잖아. 애들한테. 애들 맨날 튀김 소보로 사다 주고, 명란바게트 사다 주고 했다.
근데 튀김 소보로 약간 담배 쩐내 나서.
담배 쪘네? 쪘네요. 기름 냄새인가?
자, 여기 제가 하고 싶은 게 있었죠? 포토존이 있습니다. 포토존. 여기서 찍으면 저녁만 보여.
아, 전혀.
그 왜 군인들 그 얼굴로 대 이렇게 가리고 저녁 이렇게 보여?
아. 어.
저녁.
어. 전혀가 아니잖아. 나이가 몇 갠.
그때 못 해봤으니까 지금 해보는 거지. 어? 다른 지하철이랑 똑같이 생겼네요. 이게 충청도 에스컬레이터라서 좀 느리네. 지금 엄청 느린데? 이 충청도 에스컬레이터라서 느리게 가요. 지하철 오랜만에 타는구만. 오, 빠쿠 빠쿠. 아, 덥다. 일본 온 것 같네요. 약간 후쿠오카 느낌이네요. 후쿠오카 다이전. 후쿠오카 다이전이 다이전. 대전 지하철은 어떻게 생겼을지. 전광판도 다 떼놨노. 필살기. 아, 최고다. 앞으로 땀쟁이들 기억하세요. 크레모아.
오, 여기가 바로 성심당 시루케이크 하는 곳입니다. 뭐야? 이 줄은 뭔데? 여기는 뭘 사려고 기다리는 거야? 케이크 구매하는 데구나. 부티크. 이거 한번 봅시다. 성심당 스트리트. 뭐가 많네. 신관, 본관, 문화원, 했어. 와, 씨. 이게 줄이 끝이 아닙니다. 저 안쪽에도 줄이 있어요. <laughs> 신기하네. 차라리 대전시가 아니고 그냥 성심시가 나을 것 같네요. 우리 동네도 맛있는 명란바게트 있어.
나도 못 먹어본.
이것도 똑같은 거 파네. 닭볶음탕. 아, 좋아 좋아. 남들 다 성심당 갈 때 닭볶음탕 먹으러 오는 우리 멋진 우리 현대식당. 어디가 시원해요?
비슷하긴 할 것 같은데 저쪽이 나을 것 같긴 해요.
세로, 가로, 거꾸로. 성향도 있네. 아, 역시 대전이다. 성향도 있어. 최고. 아, 여기는 현대식당입니다. 현대식당. 기대가 됩니다. 예, 아우, 너무 더워가지고. <laughs> 맛있는 거 닭도리탕입니다.
저희가
최로 맛. 신라면 정도 되는 것 같아, 맵기는. 딱 저한테 먹기 좋은 맵기인 것 같습니다. 닭다리가 두 개입니다. 아, 닭다리 두 개는 사랑이지. 진짜 못 알아듣겠어. 이게 억양이 어저께 잘 먹습니다. 이거 닭도리탕 맛있네요. 한 번쯤 오만 가면 먹을 수 있는 그런 맛입니다. 좋네. 예쁘네.
아니, 평상시에는 매일 뭐 가는 길에 먹겠지. 모든 걸 성심당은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고.
아,
그리고 시간 많지 않아?
오, 에그타르트. 좋다. 와, 쪽파 프레젤. 하몽 바질렛도 맛이 좋아지. 근데
저 마들렌 좋아하거든요. 무화과?
꾸드뱅뱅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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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망고 티라미수 하나 샀습니다. 아, 역시 여름에 더우네. 더울 때는 망고. 대전 좋네요. 오늘의 숙소입니다. 약간 오피스텔 같이 생겼어요. <laughs> 세탁기도 있고
완전 진짜 완전 비슷해.
정수기 이것도 있고. 진짜 이거 레지던스네, 레지던스. 신기합니다. 오. 한숨 자고 일어나서 나왔습니다. 아따, 마 30대 여행은 이런 건가? 아무것도 안 했는데 너무 피곤하네요. 수목원 가려고 나왔습니다. 대전 한밭수목원. 야, 여기는 엄청 크네요. 예술의 전당도 있고 뭐 미술관도 있고 무슨 그 국악원 이런 것도 있고. 왠지 대전의 모든 공연은 여기서 하나 봅니다. 여기 우연치 않게 왔는데 뱅크시 사진전이 있습니다. 뱅크시 사진전 갔다가요.
잘 보셨나요?
인스타에서 <laughs> 잘 보셨나요? <laughs> 아주 감명 깊었습니다. <laughs>
사랑해.
뭐 파는 건가? 아, 근데 엄청 높습니다. 오, 좋다 이게. 오길 잘했다. 우와, 우와, 좋다.
편하네. 요거 올라와서 이렇게 자라려면 이것도 같이 해야 될 거야, 그치? 잘 뛰어노는 거야?
와우. 오.
야?
오.
이거는 내려놓고 드시고
네, 감사합니다.
아래쪽에 도움말 읽어보시고 드시면 되세요.
네, 감사합니다. 오, 맛있는 거. 비주얼.
맛있어?
술 취한 김수민한테 끌려왔습니다. 뭐야, 이거는 뭐야?
우와.
어떻게 해야 되지?
이게 볼 수 있나 보다. 변기?
널찍한 디퍼. 넓은 게 안 낫나? 변기는 뭐야? 뭐지? 뭐 골라 해봐. 이건 또 뭐야? 착각하고 싶어?
너무 넓은데? 아, 이거 볼 수 있네. 옐로우? 대전역은 뭐야?
<laughs>
대전역 갈까? 또 보자. 변기 한 번만 보자.
진짜 변기가 있어.
대전역 갈래. 근데 둘이 노는데 작게 노는 거.
오,
오.
무슨. 이번 역 대전역입니다.
대전역.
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.
This stop is 대전. 대전 스테이션.
뭐 이런 데가 다 있네.
진짜 웃기다.
다음 손님들을 위해 빠른 선도
여기 포토존이야, 자기야. 여기서 포토 한번 찍어.
실제 노선도.
재밌다. 우리 오랜만에 노래 한번 해봅시다.
아유. 나만은 널 보내지 못했나봐. 가시처럼 깊게 박힌 기억을 아파도 아픈 줄 모르고 그대 기억이 지난 사랑이. Good morning. 아침 해가 둥글게 밝았습니다. 오늘은 사촌형 결혼식입니다. 이번 여행도 끝! 빠이빠이.
바이바이.
점점점 더 안 좋아져.
돈 받는 브이로그.
나도 모르는 나를 아는 사람들이 되게 많아가지고 잘 모르겠네.
그런 식인가?
그러니까 우리가 이사를 많이 다녔잖아. 그러니까 어린 시절에 이름 들으면 아는데 얼굴 잘 모르는 형들 되게 많거든 내가. 형 친구들 중에.
다 떨어진다.
30년 만에 보네.